여기 뭐, 못 들어가는 거야? 야, 자, 자, 잠깐만, 동욱아. 야, 그거 내려놔, 그거 내려놔. 야, 살, 살려줘, 동욱아. 야, 집에 와이프가 기다리고 있어.
허영식, 오늘만을 기다렸다. 슈퍼맨.
어서오세요, 슈뻘맨.
슈퍼맨!
저는 영식이야.
저는 동욱이 형이에요. 오늘 슈뻘맨의 지금 슈뻘맨 채널이 난리가 났습니다.
콘텐츠. 왜, 왜, 왜 난리가 났어, 왜?
지난번 슈뻘맨의 노래 사 탄 별처럼 빛나게가 발매됐는데 뻘둥이들이 가사도 좋고 노래도 좋고 너무 좋다고 난리야.
맞네, 맞네. 그거 노래 올리자마자 뻘둥들 지금 인기가 장난이 아니더라고.
댓글이 벌써 삼천 개가 넘었어.
진짜 반응 폭발이다, 반응 폭발.
근데 그 댓글 중에 제일 많은 댓글이 뭔 줄 알아?
뭐야?
별처럼 빛나기 챌린지 언제 하나요야?
맞네. 지금까지 우리 슈뻘맨 노래가 다 챌린지가 있었잖아. 근데 지금 별처럼 빛나기는 아직 챌린지가 없단 말이지?
그래서 오늘 슈뻘맨의 콘텐츠 바로 별처럼 빛나기 챌린지 도전하기.
오늘이 그날이었어?
오늘 바로 도전하는 거야, 여기서.
진짜 잠깐만. 오늘 여, 여기서 도전한다고? 이거, 이거 뭔가 뒤에 이상한데, 동욱아?
여기 배경 예쁘지 않아? 오늘 딱 별처럼 빛나기 챌린지 도전하기 좋은 배경인데?
아니 뭐, 뭐, 뭔 소리 하는 거야, 동욱아. 지금 딱 봐도 뒤에 엄청 으스스하고 무섭구만. 이것 봐, 이거, 이게, 이게 다 뭐야? 여기서 챌린지를 한다니.
아니야, 난 마음에 드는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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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욱아 어디가, 어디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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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욱아. 여기서 뭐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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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뭐하고 있냐고?
뭐하긴 별처럼 빛나기 챌린지 해야지.
아니, 지, 지금 이거는 별처럼 빛나게 할 장소가 아닌 것 같은데? 지금 그리고 이, 이 막대기는 또 뭐야? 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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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그래? 오, 오, 야, 야, 위험해, 위험해, 왜 그래?
허영씨, 오늘 별처럼 빛나기 챌린지 한다는 거는 뻥이야.
뻥, 뻥, 뻥이었다고? 별처럼 빛나기 우리 하기로 했잖아. 어제 다 얘기한 거 아니었어?
너는 이 장소가 챌린지 할 장소로 보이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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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여기 뭐야? 으스스하고 너, 너, 너무 무서워. 여, 여기 무슨 폐, 폐공장 아니야?
허영씨, 너 오늘 딱 걸렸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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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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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갑자기 너?
너 평소에 마음에 안 들더라고.
평소에 마음에 안 들었다니?
오늘만을 기다렸다.
야야야야야야, 그, 그거 내려놔. 그거 왜 들고 있어, 이거. 야, 무섭게. 여기, 여기, 여기 왜 이렇게 무서워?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위험할 때 쓰는 사이렌 같은 거잖아. 그리고 여기 주의 표시도 있고. 아니, 여기 도대체 뭐냐고.
오늘 잘 걸렸어, 너. 평소에 너 마음에 안 들었다고.
내가 마음에 안 들었다니. 야야야, 그거 내려놓고 얘기해. 야, 동욱아. 일단 진정해, 일단 진정해. 근데 대화로 얘기해보자, 대화로. 도, 도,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너 혼자 결혼하니까 좋냐?
아니야, 아니, 동욱아. 아, 잠깐만. 설마 너, 너 여자친구 없다고 지금 이렇게 화내는 거 아니지?
오늘 어차피 잘 걸렸어. 오늘 영식이 형 제대로 참교육 해보겠습니다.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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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자. 도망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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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야, 야, 문 좀 열어주세요! 문 좀 열어주세요!
영식아, 너 이거 안 보여?
Do not enter? 여기 뭐, 못 들어가는 거야? 야, 자, 자, 잠깐만, 동욱아. 야, 그거 내려놔, 그거 내려놔. 야, 살, 살려줘, 동욱아. 야, 집에 와이프가 기다리고 있어!
허영식, 오늘만을 기다렸다. 잘 가라! 힝, 속았지?
뭐, 뭐, 뭐야, 이거?
사실 여기는 그냥 컨셉 스튜디오야.
아니, 컨, 컨셉 스튜디오야? 여기 진짜 그, 그 공장 아니었어?
공장 아니고 우리 오늘 별처럼 빛나게 챌린지 해야 되잖아.
아니, 그니까. 근데 왜 이런 데로 온 거냐고.
이 배경에서 챌린지 하면 좀 안 어울리려나?
동욱아, 별처럼 빛나긴데 <laughs> 여기는 너무 무서운 공간인 것 같은데? 우리 노래랑 전혀 안 어울리잖아.
그래서 사실 빌린 곳은 너 뒤야.
내, 내 뒤라고?
바로 봐봐!
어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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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 뭐야? 야, 빨간 색깔, 파란 색깔. 여기가 우리 챌린지 하는 공간이었어?
그치! 이런 아기자기한 배경에서 챌린지하면 예쁠 것 같아서 동욱이 형이 여기 예약한 거야.
야, 여기는 진짜 예쁘네. 아까 거기랑 차원이 달라.
여기는 동욱이 형의 파란색, 여기는 영식이 형의 빨간색 컨셉 룸이라고.
야, 잠깐만, 동욱아. 여기 우리 슈뻘맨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공간인데? 진짜 이거 파란 색깔, 빨간 색깔 색깔이 완전 슈뻘맨이잖아.
그래서 챌린지는 여기서 진행합니다.
아, 저, 저, 잠깐만. 왜, 왜, 왜 여기서 해? 여기서 하면 되잖아, 동욱아. 여기 빨간색이 엄청 예쁘구만.
동욱이 형 파란색 좋아하잖아. 오늘 여기서 할 거니까 그냥 장난 말고 따라와.
아이, 무슨 소리야, 동욱아. 아무리 그래도 별처럼 빛나기 챌린지는 빨간색이 잘 어울리지. 여기 엄청 예쁘구만, 지금. 딱 슈뻘맨을 위한 공간인데?
내가 예약했잖아. 내 말 들어. 파란색으로 해야 뻘둥이가 좋아한다니까?
빨간색을 더 좋아하지.
파란색을 좋아한다니까?
빨간색을 좋아한다니까?
이거 생각지도 못한 갈등인데? 넌 지금 여기 빨간색에서 하고 싶다는 거야?
난 아무리 봐도 빨간색이 나은 것 같은데?
난 아무리 봐도 파란색이 나은 것 같은데? 그럼 이렇게 하자.
어, 어떡해.
일단 챌린지 뻘둥이들한테 알려주고, 챌린지 촬영은 파란색에서 한번, 빨간색에서 한번 해서 챌린지 영상 두 개 동시에 올리는 거야.
오, 좋은 방법인데?
그래서 좋아요가 더 높은 챌린지가 이기는 거. 그러니까 파란색에서 찍은 챌린지가 좋아요가 높다? 내가 이기는 거고, 빨간색에서 한 챌린지가 높다? 너가 이기는 걸로.
오케이, 그거 좋은 방법이다. 그렇게 해보자.
오케이, 그럼 챌린지 촬영하기 전에 뻘둥이들도 같이 하고 싶을 수 있으니까 빠르게 알려줘볼까?
오케이, 오케이. 배워보는 시간 가져보자고.
어, 여기서 가르쳐줄 생각하니까 기분이 좋다. 여기 동욱이 형이 좋아하는 파란색이 가득가득해.
진짜 여기 다 파란색이야, 모든 물건이.
아, 동욱이 형 나중에 방을 이렇게 꾸밀까?
오, 동욱이 형 방이라고 생각하니까 엄청 잘 어울리는데?
어울려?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지금.
사진 한번 찍어줄래?
오, 자, 사진 찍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잘 나왔어, 잘 나왔어.
아이, 오케이, 야, 시간 없어. 빠르게 알려준다. 처음에 시작은 해피하게 너와 나답게잖아.
그치, 그치.
오른쪽부터 지그재그 댄스를 추는 거야. 이거 알지? 이 댄스.
오, 알지, 알지.
여기 오른쪽부터 해피하게 하면서 박수를 칠 건데, 오른쪽으로 갔을 때는 왼쪽 발을 들 거예요. 그래서 해피하게 이렇게. 그 다음에 너와 나답게는 다시 왼쪽으로. 너와 나답게 딱. 그 다음에 기분 좋게 한번 웃어봐. 기분 좋게 한번. 요게 손하트를 날려주는 거야.
손하트 해주고.
그 다음에 웃어봐잖아. 손하트가 웃음으로 표현됩니다. 그래서 기분 좋게 한번 웃어봐. 그 다음에 더 신나게 뛰어보자. 이게 뻘둥이들은 모를 수 있는데 슈퍼맨 같은 이제 어른들은 신날 때 이렇게 이런 춤을 춥니다.
어, 자, 잠깐만, 이거, 이거 무슨 춤이죠, 지금?
관광버스 춤이에요.
어, 관광버스 춤!
아마 뻘둥이 부모님들은 다 알 거야.
그치, 그치. 이거 엄청 유명한 춤이야.
이번에는 뻘둥이 부모님도 뻘둥이랑 같이 할 수도 있으니까 뻘둥이들 부모님들 취향 저격 춤이라고.
야, 진짜 부모님들도 엄청 좋아하실 것 같은데, 이거?
그래서 더 빛나게 뛰어보자잖아.
어.
뛰면 돼. 뛰어보자. 오른손을 돌리면서 뛰는 거야.
오, 야, 진짜 신나 보인다.
그 다음에 다시 오지 않을 오늘이잖아 하잖아. 이번에는 옆에 같이 하고 있는 짝꿍부터 하는 건데 오른쪽에 있는 친구가 먼저 다시 오지 않을 하면서 손을 뻗어주는데 이게 되게 기억하기 쉬운 게 다시 오잖아. 숫자 오.
진짜 손이 숫자 오네?
그래서 다시 오지 않을, 그 다음 왼쪽에 있는 친구가 오늘이잖아 하면서 손을 뻗어주는 거야. 그 다음에 눈부신 너를 믿어봐. 친구랑 같이 마주보고 눈부시다 반짝반짝이잖아. 눈부신 너를 믿어봐 이렇게 해주는 거야.
어, 이거 고, 골반을 살짝씩 튕겨주는 건가요?
튕겨줘야 돼요.
어, 골반 튕기면서.
눈부신 너를 믿어봐. 그 다음에 혼자였던 내 하루가. 혼자라는 건 외롭다는 거잖아. 혼자였던 하면서 이렇게 숨는 거야. 이거는 둘 다 숨어줘야 돼.
어, 둘 다 숨었고.
둘 다 숨어있는 상태에서 내 짠 찍어주면 그 친구가 혼자 있다가 뿌이 하면서 사진을 찍는 거야.
아, 친구가 비춰주니까 기쁜 마음에 브이를 하는 거구나.
그치? 그 다음에 이 친구가 하루가 짠 하면서 또 찍어줄 거거든?
어.
그럼 옆에 있는 친구는 손하트를 하면서 사진 딱 찍고. 근데 여기서는 자기가 원하는 포즈를 해도 됩니다. 뭐 손하트를 해도 되고, 이렇게 큰 하트를 해도 되고, 뭐 볼하트를 해도 되고, 하고 싶은 포즈를 하는 거야.
어, 각자 마음껏 좋아하는 포즈 하면 되겠네.
그리고 마지막 별처럼 빛나게는 이 챌린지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데, 별이라는 단어가 나올 때 딱 위에를 찍는 거야. 그 다음에 별처럼 빛나게, 별처럼 빛나게 여섯 글자잖아.
어.
별을 딱 찍었잖아. 나머지 글자의 박자에 맞춰서 별을 그려주는 거야. 별처럼 빛나게 이렇게.
야, 진짜, 어, 동욱이 형 손으로 별 그린 것 같은데, 지금?
이렇게 하면 슈뻘맨의 별처럼 빛나기 챌린지 끝!
이거 완전히 신나고 재밌을 것 같은데, 동욱아?
그러면 바로 연습하고 우리 챌린지 제대로 한번 찍어볼까?
오케이, 오케이, 연습해보자, 동욱아.
자, 영식아, 우리 연습 다 했지?
완벽하게 연습했어.
바로 그러면 파란색에서 한번, 빨간색에서 한번 도전해볼까?
오케이, 동욱아, 바로 가보자.
오케이, 그럼 먼저 파란색에서 챌린지 가봅시다. Let's go! 자, 슈뻘맨의 별처럼 빛나기 챌린지 바로 시작합니다.
오케이, 슈뻘맨 화이팅!
화이팅!
있으니까 해피하게 너와 나답게 기분 좋게 한번 웃어봐. 더 신나게 뛰어보자. 다시 오지 않을 오늘이잖아. 눈부신 너를 믿어봐. 혼자였던 내 하루가 별처럼 빛나게.
어, 성공했다, 성공! 성공했어! 슈뻘맨의 별처럼 빛나기 챌린지!
성공! 뻘둥이들도 꼭 한번 해봐. 약속!
약속! 자, 지금 파란색 배경에서 챌린지 완벽하게 성공했거든요? 근데 이번에 영식형의 빨간색 배경에서 별처럼 빛나기 챌린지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 빨간색 배경에서도 제대로 성공해보자고.
오케이, 동아 준비됐지?
준비됐어!
바로 가보자, Let's go!
슈뻘맨의 별처럼 빛나기 챌린지 바로 시작합니다.
오케이, 슈뻘맨 화이팅!
화이팅!
있으니까 해피하게 너와 나답게 기분 좋게 한번 웃어봐. 더 신나게 뛰어보자. 다시 오지 않을 오늘이잖아. 눈부신 너를 믿어봐. 혼자였던 내 하루가 별처럼 빛나게.
어! 슈뻘맨 챌린지 성공했잖아!
성공했어, 성공!
슈뻘맨의 별처럼 빛나기 챌린지 대성공!
뻘둥이들도 꼭 한 번씩 해줘!
약속! 슈뻘맨 빨간색 배경에서도 너무 잘한 것 같은데?
야, 동호, 우리 이번 챌린지 너무 재밌다. 완전히 짱인 것 같아.
근데 뻘둥이들은 이 파란색 배경에서 한 쇼츠를 좋아할 거야.
아이, 동호아, 무슨 소리야. 딱 봐도 빨간색에서 한 거 좋아할 것 같은데.
오케이, 뻘둥이들 아까 말한 대로 슈뻘맨이 파란색에서 챌린지한 것도 쇼츠에 올릴 거고 빨간색에서 챌린지한 것도 쇼츠에 올릴 건데 더 잘한 거에 좋아요 눌러주기.
뻘둥이들이 좋아요 많이 눌러준 거가 우리 슈뻘맨의 별처럼 빛나기 대표 챌린지가 되는 거다.
오케이! 근데 우리의 챌린지 콘텐츠는 이게 끝이 아닙니다.
끝이 아니라고? 지금 파란색에서도 했고 빨간색에서도 잘했잖아. 끝난 거 아니야?
슈뻘맨만 챌린지하고 끝나는 거는 슈뻘맨 스타일이 아니잖아.
자, 잠깐만. 또 누가 있는 거야?
다른 크리에이터 찾아가서 챌린지 같이 해봐야지.
아니, 다른 크리에이터 누구 누구?
슈뻘맨이랑 최근에 친해진 크리에이터인데 가서 말해줄게. 바로 따라와봐.
야, 너무 궁금한데. 아, 야, 빨리 가자, 빨리!
자, 지금 슈뻘맨이 별처럼 빛나기 챌린지를 함께할 크리에이터를 만나러 왔습니다.
아니, 도대체 누구야? 너무 궁금하잖아.
아, 내가 힌트를 줬는데도 아직도 모르겠어?
최근에 친해진 유튜버? 아, 누가 있지 도대체?
바로 보여줘야겠다. 지금 우리 옆에서 기다리고 있다고.
여, 옆에 있다고?
바로 옆에 봐봐.
어디 어디? 우와, 뭐야, 잠깐만. 인싸가족이다, 인싸가족!
최근에 흔한남매님 채널에서 만나서 엄청 친해졌잖아.
그치, 우리 인싸가족님 봉두와 봉자님 아니야.
안녕하세요.
어, 왔어, 왔어. 친해졌잖아.
어, 말투 바꿔주세요. 이게 말투 들으니까 안, 안 좋았던 기억이 떠오르는데요?
자, 잠깐만, 서, 설마 그, 그 기억?
공포의 소개팅?
안녕하세요.
아! 하지마! 하지마, 제발!
가, 가야 되겠다.
야, 잠깐만, 야, 야.
아, 나 안 돼. 나, 나 지금 약간 트라우마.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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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형님, 저 가까이 오지 마세요.
우리 잘 어울리는데.
동자. 보고 싶었어.
와!
아, 왜 그래?
야, 야, 야.
왜 저래?
야, 야, 오늘 야, 잘못 찾아왔다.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거.
어?
형님, 진짜 제발 부탁입니다. 진짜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이게, 이게 나가려고 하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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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아.
어.
야, 형이야, 형이야, 형이야.
아, 형, 아, 형이지, 형이지.
어, 형이야, 진정해, 진정해.
그래서 오늘 왜 찾아왔냐? 최근에 슈뻘맨 노래 사 탄 나온 거!
아. 너무 좋아요.
어?
아침마다 맨날 들어요.
띠리딩띵띵띵띵 띠리딩띵띵띵띵 이거 아닌데?
어?
저 뭐예요? 뭐 방금 무슨 노래예요?
아니, 처음에 이게 처음에 전주 있잖아.
와.
띠리딩띵띵. 어, 거기서부터 이제 끝나.
띠리디띠띠리 이건데?
<laughs> 아, 잠깐, 진짜 들어보셨어요? 안 들어보셨어요?
아, 완전 들었죠.
별처럼 빛나기. 별처럼 별처럼 빛나게인데?
그래도 야, 들어보긴 하셨다.
한 번 들어본 거 아니죠? 확실히 들어봤어요?
해피하게 아주 뜨겁게.
네?
저, 저, 뭐, 뜨, 뜨겁게?
뭐가 뜨겁다는 거야?
뭐, 저 뭔 소리야?
이 형 이상해!
가사가 이상한데?
뭐가 뜨겁다는 거야, 이분도.
아, 그러니까 마음이 똘론데 왜 마음이 왜 뜨겁?
아, 보고 싶었어.
왜 좋아해 진짜.
아이, 형 그거 하지 마세요. 야야야, 집어넣어 집어넣어. 야, 너가 진정해 진정해.
오케이, 오늘 좋은 날이니까 사실 세 번째 슈퍼맨의 꿈 챌린지에도 부탁을 드리고 싶었는데 그때 모르는 사이여서
어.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니까 막 알고 있었으면 바로 왔지 우리가.
그래? 저희 바쁘신데 민폐가 될까봐 부탁 안 드렸다가 이번에 친해진 김에 별처럼 빛나기 챌린지를 부탁하려고 왔는데 챌린지 함께 해주시겠습니까?
아,
무조건이야! 가자! 야, 열정 장난 아니야 지금.
우리보다 잘하는 거 아니야? 춤 좀 추시나요 평소에?
저 춤 완전 잘 추죠.
어?
아이,
봉자님 그 아이돌 댄스 하는 거 엄청 많이 올리셔.
지, 진짜? 아이돌 댄스를 잘한다고?
그걸 정확히 봐야 돼. 내가 가르쳐 주는 거야.
어.
아이돌 댄스를 형이 가르쳐 주신 거라고요?
아, 지...
이거 진짠가요?
오늘 가르쳐주긴 해요.
어, 어, 살짝 보여주세요.
소다팝, 소다팝.
오! 뭔가 형이 하니까 느낌이 좀 다르긴 하네.
여기는 소다팝인데 여긴 약간 숭늉팝.
어. <laughs> 어, 살짝 구수하네요. 형님 구수하네요, 움직임이.
야, 그러면 역대 최초로 최단 기간 배우실 수도 있겠네.
한번 보면 무조건 바로 딸 수 있습니다.
진짜 춤 초고수.
지금 최단 기록이 흔한남매님 오 분. 그분들은 진짜 그냥 몸에 리듬감이 배어 있으세요.
너 춤 좀 추잖아.
나 근데 보면 바로 알아.
알긴 알아요. 추긴 춰.
도...
퀄리티가 좀 다를 수도 있다.
<laughs>
추긴 춰. 똑같이 추긴 춰. 어, 비슷하긴 해.
오, 야, 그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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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임 좋다, 움직임 좋다.
몸놀림이 내 초등학생 친척 동생 같아.
어, 이건 또 무슨 춤이야?
야, 오늘 기대가 된다. 과연 인싸가족의 슈뻘맨 별처럼 빛나기 챌린지는 어떻게 나올지.
바로 배우러 가볼까요?
Let's go!
네. Let's go!
아, 과연 인싸가족 실력은 어떨지. 연습 잘하고 있나? 오, 오, 아직도 연습하고 있네?
뛰어 뛰어!
오, 야, 야, 뭐야, 뭐야, 야, 많이 배우신 것 같은데?
봉두 형 진짜 보면 깜짝 놀래.
진짜 잘해, 잘해?
너무 못해, 너무 못해, 너무 못해.
아, 자, 아니, 너무 못한다고?
처음에 해피하게 한번 보여주세요.
아, 저,
아니 왜 이렇게 못해? 아니 잘 따라 봐봐. 잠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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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알려줘봐. 다시 해봐.
아니, 이상하다. 봉자님이 잘하고 형이 못하고 있는데.
지그재그 하게.
너 왜 날 쳐다봐?
자, 왜 이렇게 눈치를 보고 있어?
아, 아니 바로 할 수 있습니다.
어.
지금 바로 할 수 있어요 저.
지금 연습 끝내고 바, 바로 실전 도, 도전한다고요?
할 수 있지?
난 할 수 있지. 근데 너 할 수 있어?
바로 갈 수 있지.
오, 이게 뭔가, 뭔가 엉성한데?
오! 어, 박자 늘어난다.
과연 인싸가족 봉두 봉자는 한 번에 챌린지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준비됐습니까?
준비됐습니다!
자신감은 항상 넘쳐.
도전! 우리 뻘둥이들, 인싸둥이들은 소중한 별이에요.
이렇게 생각해봐. 행복은 여기에 있으니까 해피하게 너와 나답게 기분 좋게 한번 웃어봐.
반짝반짝 빛난다고요!
더 신나게 뛰어보자. 다시 오지 않을 오늘이잖아. 눈부신 너를 믿어봐. 혼자였던 내 하루가 별처럼 빛나게.
야, 잠깐 뭐야, 야! 아까 전에 분명히 뭔가 어설펐는데 뭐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해, 인싸가족?
아니, 확실히 여기는 어설펐고 어, 여기는 진짜 잘한다.
<laughs> 아, 아, 왜 이렇게 잘해, 봉자님. 아, 형은 좀 연습이 덜, 아이씨, 뭐야, 이거.
아, 이거 머리는 왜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아, 근데 슈뻘맨 첫 챌린지인데 이 정도면 진짜 잘한 건데?
아, 근데 솔직히 진짜 잘하긴 했어요, 진짜, 와.
노래랑 춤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렇게 빨리 배우는 챌린지 처음이야. 와, 너무 좋아.
안 되겠다. 행복찾기, 괜찮다고 말해주기, 슈뻘맨의 꿈 할 수 있는 기회 드립니다.
우리가 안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이거 뻘, 뻘 이거 너무
<laughs> 어, 뭐야, 뭐야, 어!
괜찮아 실수해도 돼.
아니, 근데 두 분이 너무 케미 좋아서 이 두 분만의 스타일로 다른 챌린지 해도 잘 어울릴 것 같아.
그니까 둘이 너무 조합이 좋더라고.
저희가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뭐 삼 탄부터 갈까?
여튼 인싸가족 별처럼 빛나기 챌린지 대
성공!
진짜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뻘둥이들이 엄청 위로를 받았을 것 같아요.
아, 진짜.
진짜 가사가 너무 좋아요. 저도 울 뻔했어요, 진짜.
진짜 맨날 들어요, 맨날.
와, 진짜 감동이다, 진짜.
자, 그러면 이제 슈뻘맨은 다음 크리에이터를 만나러 갈 시간.
누구지, 누구지?
오, 누구지?
다음 크리에이터는 아마 키즈 크리에이터 중에서 제일 훈훈하게 생기지 않았나.
훈훈하게 생긴 크리에이터?
나 아니야?
<laughs>
얘는 똥남인데?
훈남이 아니라 똥남! <laughs>
똥남.
인정.
뻘둥이들 눈 지켜!
지켜줘, 지켜줘!
자, 슈뻘맨의 별처럼 빛나기 챌린지 두 번째 함께할 크리에이터. 아까 말했지, 키즈 크리에이터계의 훈남 훈녀.
아, 훈남은요? 이거 진짜 예상이 안 가는데?
예상이 왜 안 가? 이 크리에이터는 슈뻘맨의 챌린지 앞에 세 개 다 했어.
세, 세 번을 다 참가한 크리에이터라고? 서, 설마!
바로 옆에 있습니다. 짜잔!
짠! 와!
백현!
백현아다, 백현아!
야, 자, 잠깐만, 이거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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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야, 백현이 뭐 들고 있어, 지금?
백현아가 몇 달 전에 백만을 달성했습니다!
와!
우리도 없는 골드 버튼 백 개나 갖고 있어!
그니까 너무 부럽다. 야, 골드버튼 너무 멋있잖아, 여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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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요!
어, 야, 야. 야, 구경도 못하냐?
백만 돼야지 이걸 구경 이렇게 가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잠깐만, 우리가 지금 구십칠만이니까 한참 멀었는데?
아직 받으려면 멀었어. 야, 야, 구경 좀 시켜주세요, 좀.
아유, 자,
우와, 야, 골드버튼 백현아 반짝반짝거린다.
우리는 실버 버튼밖에 없는데.
우리는 언제 받냐?
아, 슈퍼맨도 곧 봤잖아요.
어, 이거 챌린지 끝나면은 백만이 뭐야. 이백만까지도 금방 가겠구만.
왜?
백현아가 우리 챌린지 함께 해준다면 백만 갈 수 있는 건가?
근데 그건 그렇고 이번에 따끈따끈한 슈뻘맨의 네 번째 노래 별처럼 빛나기 혹시 들어봤어?
아, 당연히 들어봤죠.
당연하죠.
어때 어때? 지금 뻘둥이들은 좋다고 난린데.
거의 이거 듣고서 그냥 눈물을 흘렸어, 눈물.
너무 감동적이야.
야, 근데 잠깐만 백현아, 근데 너 울었다고?
저 울었어요.
너 엠비티아이 T잖아. T도 이런 거에 우나요?
어떡해.
저, 저 동공이 흔들리는 것 같은데?
인정해, 인정해.
안 울었어요.
그 정도는 아니잖아. 어, 그 정도는 아니야.
사실 F 한정으로 울었어. 그래서 F인 아름이는 울었을 수도?
울었어요. 지금 눈 빨간 거 안 보여요?
야, 야, 아름이 진짜 운 것 같아. 머리띠도 빨간색이잖아, 지금.
그러니까.
방금 들어봤잖아.
무슨
근데 챌린지는 진짜 쉽거든요. 백앤아는 빠질 수 없잖아. 왜냐면 행복 찾기, 괜찮다고 말해주기, 슈뻘맨의 꿈을 다 완벽하게 소화했잖아.
그치, 우리 슈뻘맨 챌린지에 백앤아가 빠지면 안 되지.
그렇지! 아, 잘할 수 있어요. 저는 춤신춘하 비주얼 남매 유튜버니까.
어, 맞아!
에이! 그러면 바로 별처럼 빛나기 챌린지 배우러 가볼까요? Let's go!
Let's go!
백앤아들 잘하고 있나?
오, 좋아. 한 번 더. 반짝반짝. 오케이.
오야, 뭐야, 뭐야, 오오오.
한 번 더. 반짝반짝 반짝.
야, 야, 잘한다, 잘한다. 야, 뭐야. 역시 해본 사람들은 다르네.
끝났어, 끝났어.
이번에 네 번째니까 쉽네. 도전하겠습니다.
야, 자, 자신감 뭐야, 얘네.
과연 인싸가족보다 잘할 수 있을 것인가? 인싸가족은 첫 번째 도전이고 여긴 네 번째니까 클래스가 달라야 되잖아.
아름이 살짝 부담되는 표정인데?
아, 아, 진짜 일단 저희죠.
어허!
오, 뿌이, 뿌이, 뿌이.
오, 찢었다, 찢었어.
야, 야, 백현이 이거 표정 뭐야, 표정.
너 그런 말 하기로 한 적 없잖아.
아, 어? 우리 잘할 수
<laughs>
아, 잘할 수도 있는데 인싸는 아니잖아.
있잖아. 아, 우리 인싸잖아.
아, 아 그래 그래 인싸 인싸가 좀 보고 있나?
아, 보고 있나?
와, 그러면 진짜 인싸가족보다 잘할지 바로 도전?
도전!
도전! 백은하의 별처럼 빛나기 챌린지!
빛나는 빨등이들, 너희는 모두 빛나는 별이야.
이렇게 생각해봐. 행복은 가는 길에 있으니까 해피하게 너와 나답게 기분 좋게 한번 웃어봐. 더 신나게 뛰어보자. 다시 오지 않을 오늘이잖아. 눈부신 너를 믿어봐. 혼자였던 내 하루가 별처럼 빛나게.
백은하도 별처럼 빛나기 챌린지 성공!
빛나는 빨등이들 사랑해.
백앤아도 챌린지 성공!
백앤아 역시 먼저 해본 사람들은 다르네. 너무 잘한다, 백앤아 진짜로.
이제는 진짜 춤신춘왕이야. 챌린지 해봤는데 소감 한마디 부탁드려도 되나요?
아, 이 춤을 추면서 별을 그리니까 아, 내가 진짜 별이었구나 라는 걸 느꼈어요.
우리가 의도한 게 이거잖아.
그러니까 진짜 감동이다.
백현은요?
뻘둥이들, 이 노래만 들으면 사실 외울 것도 없어. 바로 나와 그냥. 이렇게 쉬운 챌린지가 어딨어.
기억해.
한 번씩 다 한번 따라해보세요.
백앤아, 우리 함께 해줘서 너무너무 고마워.
뻘둥이들도 함께해요!
자, 이렇게 슈뻘맨의 별처럼 빛나기 챌린지는 끝났습니다.
오늘 슈뻘맨과 인싸가족 백앤아가 한 슈뻘맨의 별처럼 빛나기 챌린지 많이 많이 봐주고 뻘둥이들도 함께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는 진짜 역대급으로 쉬우니까 한 번씩 하면 좋겠고, 이게 신나는 노래랑 신나는 율동과 함께하면 어느새 따라하는 뻘둥이들은 별이 되어 있을 겁니다.
우리 뻘둥이들 너희 모두 별이니까 다 함께 참여해주길 바래.
자, 이 챌린지는 인스타그램 릴스나 틱톡, 유튜브 쇼츠에 올리면 슈뻘맨이 최대한 가서 좋아요 누를게.
근데 우리 슈뻘맨이 찾을 수 있도록 꼭 슈뻘맨을 태그해서 올려줘야 돼, 뻘둥이들.
별처럼 빛나기 챌린지 모두 도전할 거지?
뻘둥이들 믿고 있을게.
구십칠만 뻘둥이들 모두 별처럼 빛나기 챌린지 가자!
해피하게 너와 나답게 기분 좋게 한번 웃어봐. 더 신나게 뛰어보자. 다시 오지 않을 오늘이잖아. 눈부신 너를 믿어봐. 혼자였던 내 하루가 별처럼 빛나게.